공개합니다. 여러분, 공개합니다. 와, 떨려. 와. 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 궁금하시는 거 그거 보여드릴 거예요. 아, 커피가 좋아서 에티오피아로 유학을 떠났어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는 뻥이고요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? 뭐라도 해야 되겠죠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의 날씨는 최고 영상 십일 도, 최저 영상 이 도 되겠습니다. 자, 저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작년 십일월 팔일에 영국 전통 스타일로 월, 제라늄 월동 보관하는 법 두 가지 알려드렸죠? 하나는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서 종이 봉지에 이렇게 놔뒀습니다. 저는 실내가 아니라 실외 처마 밑에 놔뒀고요. 어, 최, 최고 추울 날 때가 영하 팔 도였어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박스에다가 넣어놓고 사선으로 넣어놨어요. 이거는 요 밑에 있었어요. 그래서 둘의 조건은 거의 비슷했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얘네들은 항상 여기 있었어요. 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. 실외 영하 팔 도까지 이렇게 처마 밑에 있으니까 다 살아났습니다. 그러나 정말 밖에 노지에 있는 건 어떻게 되었을까요? 자, 한번 보러 갈까요? 작년에 화려하게 빛내주던 제라늄, 이게 제라늄 가지예요. 다 죽었죠? 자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. 죽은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가지 있잖아요. 가지와 뿌리 사이에 흙을 묻어주면 이렇게 또 새순이 나온답니다. 정말 정말 질기죠. 저는 그래서 좋아해요. 나중에 여기도 한번 싹 뒤집어 한번 엎을 거예요. 야, 어, 수선아, 너도 인사하고 가라. 아이고, 색깔 보세요. 병아리보다 새노랗고 개나리보다 반짝거리죠. 정말 눈부십니다. 자, 그럼 여러분, 박스에 있는 이 핑크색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제라늄 같은 경우도 뿌리식물처럼 가을에 캐다가 이렇게 겨울에 보관하시면 정말 됩니다. 자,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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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디리딩딩 딩딩딩 딩디리딩딩 딩딩딩. 자, 보세요. 어? 다 죽은 거 아니야? 어? 다 죽은 거 아니야? 뭐야, 운빠 거짓말쟁이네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새순이 나와 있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그 뜻은 아직까지 이 줄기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. 보이세요? 저 너무 신납니다. 지금 이렇게 가지에서 새순이 사 개월 동안, 맞죠? 사 개월 맞죠? 어, 십일월 팔일, 십이월 팔, 일월 팔, 이월 팔, 삼월 팔, 사월 팔, 뭐 거의 사 개월, 사 개월은 안 됐지만 거의 사 개월 동안 이 박스 안에서 살아남았습니다. 그럼 또 다른 저거는 어떨까요? 매달아 놓은 거. 이, 그러니까 이런 거 캐가지고 밖에 노지 있는 땅이, 땅 많으신 분들, 그 뭐야, 땅 부자이신 분들은, 그리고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밖에 많이 심으세요. 그랬다가 캐가지고 또 창고에 매달아 놓으시는 거야. 그럼 매년 매년 꽃 안 사도 되고 너무 재밌어요. 이게 제라늄의 매력입니다. 자, 여러분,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공개합니다. 여러분, 공개합니다. 와, 떨려. 와, 와, 와후. 사 개월 동안 이 박스 안에 있었어요. 이 종이 상자 안에. 자, 여러분, 눈으로도 보기, 아, 흥분돼서 말이 안 나오네. 눈으로 보고도 믿으시겠습니까? 뿌리는 당연히 바짝 말랐죠. 그렇지만 성장을 못하기 위해서 이렇게 거꾸로 매달았어요. 그런데 이렇게 줄기는 다 살아있었어요. 그만 흥분하고 화분에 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저 밖에다 심으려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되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.
오늘 저 음지에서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얘네들은 엄청 약해, 약해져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직사광선을 씌워주시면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? 다 타버립니다. 제 속 타듯이 다 타요. 그러면 안 되겠죠? 자, 오늘은 여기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어, 직사광선을 쬐기 전에 일 단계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좀 놔둔 다음에 저기 밖에다 심던 뭘 하던 결정을 할게요. 오늘은 그냥 임시로 여기다 심어 놓을게요. 망 넣기 전에 이 구멍을 뭘로? 저번에 맛있게 먹은 홍합 껍질로 이 여기를 이렇게 거꾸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망을 넣어요. 뭐 가지는 사실 바짝 말랐어요. 아니 가지란다. 이 뿌리 있죠? 뿌리가 바짝 말랐어. 요 줄기까지 화분에 올라올 수 있도록 놔주시고요. 자, 흙을 놓으시고 살포시 눌러줍니다. 살포시. 살포시 끝에 눌러주시고, 그리고 한 번 더. 그리고 흙이 뜨지 않도록 가볍게 모래를 살짝 얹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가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분갈이까지 마쳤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여기서 주의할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. 되도록이면 오늘은 여기 잎이나 이 줄기 새순에 물이 안 닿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? 지금 얘네들은 갑자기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왔어요. 뭔가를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두렵고 너무 연약해. 그래서 주의를 해주시면 얘네들이 좀 쇼크를 덜 받겠죠? 자, 그래서 저는 물을 줄 때 저면 관수로 물도 밑으로 주겠습니다. 왜? 위에서 주는 것보다 천천히 천천히 물 먹으라고. 여기 요 위에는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젠틀하게 이렇게 이렇게 놔두세요. 그리고 보-, 지금 이거 줄기 보기 싫죠? 이거 가지, 이파리 요거 죽은 거 보기 싫더라도 일단 놔두세요. 놔두시고 뭐 바람 불거나 시간이 이, 삼 일 정도 지나면 어, 그때 이 죽은 가지를 잘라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얘네들이 충격받지 않게 그냥 놔두세요. 지금 저 밖에는 아주 햇볕이 너무 좋아요. 마음 같아서는 바로 햇볕을 쬐어주고 싶었지만 그러시면 절대로 안, 안 됩니다. 얘 오늘 또 엄청 예민해요. 아시겠죠? 요거 꼭 주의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멋지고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얘들이 싱싱하게 올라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죽은 가지하고 잎 떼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사 개월 반 동안 박스 안에서 월동한 것들 잘 살아났습니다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